출한 쪽은 롯데 자이언츠였습니다. 구 회 초 한 점을 뺏어내면서 일 대 영. 조정훈 선수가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일, 아, 기아전이었군요. 군산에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사 실점하면서 승리 투수가 됐던 게 가장 최근의 승리였습니다. 오늘 일 대 영의 스코어로 끝난다면 조정훈 선수가 승리를 맛볼 수 있게 되는데, 일단
자, 최근 들어서 이런 그 스코어는 거의 본 적이 거의 없죠.
예, 안타 두 개.
네.
어, 하지만 이제 기아 타이거즈는 한 번의 공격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아직 남아있죠. 네.
마운드는 이제 롯데는 네 번째 투수 손승락이 올라왔습니다. 서른다섯 경기 일 승 일 패 십칠 세이브, 어제 십칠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삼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점 이일의 평균 자책점이고요. 어제 마무리 투수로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열일곱 개의 공을 던졌던 손승락입니다. 손승락 선수가 어제 세이브를 기록을 하면서 십칠 세이브, 현재 세이브 부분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대타 김선빈 선수를 상대하겠습니다. 선두타자 김선빈. 초구는 높았습니다. 원볼. 시즌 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 타격 부분 일 위입니다. 홈런 두 개 사십구 타점의 김선빈. 이 구는 스트라이크. 자, 문규현 선수가 유격수로 들어갔고요. 신본기 선수가 삼 도수로 들어갑니다. 바깥쪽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번 주 네 번째 등판의 손승락, 삼 일 연속이고요. 바깥쪽 하나 더 빠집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경기는 한 점 차. 기아의 선두타자 김선빈. 쓰리 앤 원. 지켜봤습니다. 스트라이크. 백사십육 킬로미터.
네, 지금 하나 지켜보는 게 맞아요.
풀카운트로 바뀝니다. 풀카운트. 오른쪽 관중석으로 들어갑니다. 파울. 어제 사 타수 삼 안타의 타격감을 보여줬었던 김선빈.
아마 가장 많은 부담은 지금 손승락이죠.
예.
어제 막아냈잖아요. 일단 막아내면서 자신감은 있지만
좌측으로 타구 보냅니다. 좌측으로 빠져나갑니다. 파울.
만약에 여기서 손승락이 막아낸다고 하면은 승리 투수가 이제 조정훈 선수가 되는 거죠.
예. 네네.
그러면은 뭐 린드블럼도 재합류가 됐고 조정훈 선수도 정말 오랜만에 지금 승리 투수가 되니까 손승락도 그런 의미를 분명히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풀카운트. 자, 내야 느리게 굴러갑니다. 유격수 문규현 일 루 원아웃. 첫 아웃 카운트를 땅볼로 김선빈에게 잡아냈습니다. 자, 오늘 팻딘의 믿을 수 없는 눈부신 호투 팔 이닝 백십삼 개, 피안타는 단 하나, 탈삼진을 열두 개나 잡았는데요. 상대 린드블럼은 역시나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사 이닝 예순두 개 공, 피안타 두 개, 양팀 선발 투수들 실점하지 않았고요. 구 회 한 점이 드디어 롯데에게 나왔습니다. 자, 타석에는 구 번 타자 최원준, 초구 파울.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타석 수가 많이 없어서 일단 타율이 굉장히 지금 높잖아요. 삼 할 육 푼 육 리인데 그러니까 비록 타석수는 적지만 그만큼 타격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네. 예.
예.
이구 파울.
아마 몇 년 안에는 이제 주전 선수로 발돋움이 돼서 아마 활약을 할 겁니다.
예.
최원준은. 저는 수비보다는 공격 쪽에 굉장히 포커스를 맞추면서 공격이 원체 좋은 선수니까 장점을 좀 십 분 살려야죠.
예. 삼 구 높았습니다. 같이 짧은 순간 이제 황대인 선수도 같이 지금 일 군에서 뛰었었는데 지금 군복무 중이고, 예, 좋은 선수들이 좀 있어요.
네. 그렇죠.
자, 손승락이 뭐 어제 인터뷰에서도 자신의 자리, 이 자리 언제든 부르면 올라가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얘기를 했고, 아직 젊은 투수들에 비해서 본인의 신체 능력은 뒤지지 않는다라는 또 기사가 있었는데 오늘도 올라왔습니다.
네. 저는 그런 멘트를 들었을 때 참 멋진 선수구나.
예.
어, 팀에 대한 충성심이라든지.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아,
기아 타이거즈 구 회 말 원아웃 이후의 안타 최원준입니다.
유, 유리한 카운트였는데 뭔가 사인이 잘 맞질 않아가지고 한번 발을 풀었잖아요.
네.
예.
자, 너무 밋밋한 코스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저 컷패스볼이 가장 이제 뭐 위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 손승락의 장기인데,
예. 이러면 또 모르죠.
네, 지금도 굉장히 아쉬워하죠.
예.
카운트 싸움은 잘 끌고 갔는데 최근 들어서 케이비오에 있는 이 국내 투수들이 유리한 카운트에서 맞아 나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강민호 포수가 앞서 아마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야기를 하러 올라갔습니다.
네.
사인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고 내려오는데요.
네. 대화 내용이 굉장히 좀 길었어요, 지금.
예. 자, 최원준 선수의 안타 장면 포드리 플레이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방향이 좀 센터 쪽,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친 방향인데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나갔어요.
그렇죠. 오늘도 두 개의 안타를 지금 기록을 했어요.
네.
모두 중견수 앞 방향인데 불리한 카운트에서는 이렇게 다리를 딱 집어넣고 노스텝으로 공략을 하는 게 굉장히 영리하다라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일 번 이명기로 이어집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린드블럼에게 첫 안타를 뺏어냈었던 이명기.
오늘, 오늘 경기 정말 땀도 많이 나는데 손에 땀까지 지금 더 나고, 예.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선수들은 뭐 오죽하겠어요.
예.
네.
더위, 거기다가 긴장감, 자칫 실투 하나, 또 경기를 가져갈 수도 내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중합니다.
네.
이 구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야구 경기를 중계를 하다 보면은 일정 그 이닝이 끝났을 때 어느 쪽으로 이제 경기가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관중분들이 이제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이제 지켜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단 한 명의 관중도 지금 자리에서 뜨질 못하고 계세요.
네.
네.
만원 관중입니다.
네. 그럴 정도로 오늘 경기는 정말, 어, 돈이 아깝지 않은 뭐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예. 원앤원. 오른쪽, 자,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가 뒤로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아, 지금 너무 많이 남았어요.
자, 그리고 최원준이 다시 뒤로 하는데 일루, 일루, 일루에서, 일루에서, 일루에서 아웃됩니다.
아, 네, 지금은 최원준의 미스입니다.
경기 종료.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최종 점수는 일 대 영으로 롯데자이언츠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빠졌다라고 판단이 들었던 것 같아요, 최원준 선수는.
네.
자, 지금은 하프웨이 동작에서 만약에 빠져나갔으면은 그 이후에 뛰더라도 충분히 홈에 승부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부분이 결국 이제 경험 미숙이 좀 드러나는 그런 플레이가 아닌가 싶어요.
예, 안타를 때리고 나갔습니다만 이명기 뜬공 그리고 일 루에서 결국 아웃되면서 경기는 끝나고 말았습니다.
네.
스코어는 일 대 영. 자, 마지막 이 장면인데 아, 중견수 전준우에게 잡혔고 귀루가 늦었어요.
네. 그렇죠.
일단 뭐 너무 많이 나와 있었어요.
자, 우중간으로 빠져나간 타구였지만 일단은 지금의 이 릴레이 플레이도 김상우 선수가 정말 잘 캐치를 해줬어요.
야, 네네.
번지의 송구가 많이 벗어났고 여기에다가 바운드가 굉장히 애매한 바운드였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서 포구를 하면서 결국은 경기를 마감을 했어요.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구 회에 나온 한 점, 그 한 점을 지켜낸 롯데, 롯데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